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4월 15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1시 우디네세 대 AS로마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우디네세 대 AS로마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우디네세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우디네세는 현재 토벤과 데울로페우가 부상으로 인해 주축 선수들이 결장하는 상황이어서 로마와의 경기에서 우디네세가 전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테르전 골도 공격이 다소 애매하게 굴러가는 듯한 상황에서 효과적인 득점을 기대하긴 어려울 것입니다. 우디네세는 3백과 5명의 수비 배치로 알려져 있지만 로마가 피지컬이 강한 선수들을 활용하여 득점을 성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AS로마는 주로 미드필더를 활용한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합니다. 밀란전에서는 4-4-1 전술을 사용했지만 우디네세와의 경기에서는 다른 전술을 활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마 역시 밀란과의 2차전을 앞두고 있어 여유롭지 않을 것이며 전술적으로 페이스를 조절하여 경기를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언더의 경기에서 AS로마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우디네세의 수비가 취약하다고 보이며 로마는 피지컬을 살린 세트피스나 박스 공격으로 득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 역시 UEL 2차전을 고려하여 90분 내내 과도한 압박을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픽으로는 AS로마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